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입니다. 리그앙 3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리그앙 총 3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9승 2무 5패 릴 대 4승 8무 4패의 랭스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릴은 고메즈와 바요의 골로 클레르몽 원정을 승리했다. 월드컵을 다녀온 캐나다 국대 데이빗과 미국 국대 티모시 웨아가 벤치에서 출전했지만 알랑과 제그로바 등이 선발로 나서 안정적으로 경기를 이끌어갔고 안드레의 중원 경기력도 빼어났다. 시즌 초반 중앙 수비의 불안으로 인해 선두권 팀들과 승점 차가 제법 났는데 다시 위로 올라갈 준비를 마쳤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랭스는 휴식기 이후 펼쳐진 첫 경기에서 강호 렌을 잡았다. 홈의 이점이 있긴 했지만 기분 좋은 승리로 휴식기 이전 이어가던 무패도 유지했다. 선발 스트라이커로 나선 발로군이 멀티골을 기록했는데 월드컵을 다녀온 일본 국대 공격수 이토 준야의 이선 움직임도 인상적이었다. 무엇보다 그들에게 경쟁력을 안겨주고 있는 수비 라인이 안정감을 보였기에 후반기 반등을 노릴만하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리옹의 승리를 본다. 시즌 10골째에 성공한 라카제트 외에도 덤벨레와 파브레, 테테 등 언제든 골을 가동할 선수들이 스쿼드에 가득하다. 또 홈의 이점도 누릴 수 있다. 원정팀이 수비에 중점을 두고 경기에 임하겠지만 톨리소와 멘데스가 중앙에서 주도권을 잡으며 전방 공격수들을 살려줄 리옹이 승리하고 상위권을 더 추격할 것이다. 리옹의 다득점 속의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릴, 승, 핸디캡, 핸디캡, 무승부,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5승 2무 9패의 몽펠리에 대 10승 3무 3패의 마르세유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몽펠리에는 휴식기 이후 첫 경기에서 상위권 팀인 로리앙을 제압하고 분위기 반전을 이뤄냈다. 월드컵에서 부상 이슈가 있던 튀니지 출신 스트라이커 카즈리가 결장했지만 와히와 제르망 등 기존 공격수들이 전방에서 위협적인 몸놀림을 보였고 사바니어는 특유의 재기 넘치는 패싱게임으로 공격을 주도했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마르유는 주중 경기에서 툴루즈를 제압하고 3위로 올라섰다. 파리와 10라운드까지 공동 1위권을 유지하던 시기를 지나 다소 주춤했지만 11월 이후 반등에 성공했다. 최근 3경기에서는 10골을 터뜨리며 3연승을 기록했는데 모나코와 리옹 등 난적들을 모두 제압했다. 하릿의 부상 결장에도 베테랑 공격수 파예를 비롯해 튀르키예의 미래인 윈데르 등이 산체스를 잘 지원하고 있고 발레르디가 버티는 수비도 안정적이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마르세유의 승리를 본다. 몽펠리에는 리그앙 정상급 플레이메이커인 사바니어를 중심으로 마르세유의 수비를 공략하려 할 것이다. 그러나 게예와 귀행두지, 베레타우트 등이 나설 원정팀 중앙 미드필더들이 거친 압박으로 상대에게 흐름을 내주지 않을 것이다. 콜라시냐츠와 클로스가 측면 돌파로 기회를 만들 수 있고 산체스와 윈데르의 마무리가 있을 마르세유가 연승을 이어갈 것이다. 몽펠리에가 홈에서 워낙 공격적인 팀인데다 마르세유도 화력전에 강점이 있어 보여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마르세유, 승, 핸디캡, 핸디캡, 무승부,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는 9승 4무 3패의 렌 대 5승 6무 5패의 니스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렌은 휴식기 이후 처음 맞이한 랭스 원정에서 의외의 일격을 당했다. 10월 리그앙에서 가장 좋은 성적을 낸 팀 중 하나였고 휴식기 이전 페이스가 좋았기에 무패를 이어갈 것으로 보였는데 랭스에 3골을 허용하고 패했다. 그래도 칼리무엔도와 브리고드, 술레마나 등이 나선 최전방의 경기력은 확실했다. 강점이 있는 홈에서 경기 초반부터 공격적인 운영으로 골을 노릴 것인데 여러 빅클럽의 관심을 받는 테리어도 집중력을 끌어올릴 것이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니스는 리그 2위인 랑스 상대로 승점 한 점을 따냈다. 페페와 라보르드 등이 위협적인 기회를 만들었지만 상대 키퍼의 선방에 걸리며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했다. 그래도 단테와 토디보가 나선 중앙 수비가 상대에게 공간을 주지 않았고 로사리오와 울리언의 수비 가담도 빼어났다. 후반기에 반등을 노리고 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렌의 승리를 본다. 홈에서는 누구보다 강한 팀으로 홈의 이점을 충분히 누릴 수 있다. 또 지난 랭스전을 결장했던 팀 중앙의 핵심 자원인 마예르가 돌아오기에 중원 힘겨루기에서 상대를 압도할 수 있다. 니스가 수비를 두텁게 하고 승점 추가를 노리겠지만 렌의 공세에 고전할 경기다. 니스의 수비적 운영 속에 언더 선택이 나아 보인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스타드렌, 승, 핸디캡, 핸디캡, 무승부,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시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모든 스포츠 분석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경기 일정과 경기 분석 프리뷰 및 추천 배팅으로 만나겠습니다. 이상 모든 스포츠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이었습니다.